I'm flying high, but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falling for nobody else but you. You caught my eye, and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Show me the ring and I'll jump right through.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스웨터 dark gray blue 색상입니다. H&M에 이렇게 굵은 짜임의 니트 종류가 많이 보였어요. 그 중에서도 제가 이 제품을 고른 이유는 바로 색감이랑 부드러운 촉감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터틀넥을 살 때 넥 부분이 너무 길고 쪼이면 얼굴이 커 보여서 피하게 되는데 이 니트는 길이도 적당해서 입었을 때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넥과 밑단, 소매 부분이 골지로 마감되어 있어요. 뒤에 보이는 데님과 함께 코디해 볼게요. 데님과 입어도 너무 예쁜 제품이고 보시면 어깨 부분이 자연스럽게 래글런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방금 보여드린 wide high waist 진입니다. 이 바지는 가격이 조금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제 인생 데님이에요. 보시면 밑단이 이렇게 트여져 있는 제품이라 더 매력있는 제품이고요. 살짝 워싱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신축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만큼 확실히 군살을 잡아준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정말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하는 그런 데님이에요. 저는 팬츠를 살 때 뒷모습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제품은 뒷모습도 정말 부담스럽지 않고 예쁘게 힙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운동화에 신어도 예쁘지만 부츠를 신었을 때 이 밑단 트임 사이로 부츠가 살짝살짝 보이는 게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리브 니트 가디건 소개해드릴게요. 활용도도 높고 간절기에 입기 좋은 가디건입니다. 이렇게 브이넥 형태의 골지 니트 가디건이고 어깨가 조금 내려간 drop shoulder 형태의 가디건이에요. 살짝 오버핏이지만 기장은 짧은 편이라서 귀여운 느낌도 들어요. 호피무늬 같기도 한 버튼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밑단과 소매가 골지로 마감되어 있고 소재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입기 좋았습니다. 이렇게 데님과 같이 입으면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와이드 코튼 블라우스입니다. 예전에 출시되었다가 디자인은 같지만 컬러만 다르게 해서 나온 제품들은 온라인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쉽지만 이런 제품들은 오프라인에서만 구매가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블라우스는 스탠드 칼라로 되어 있고 바스락거리는 코튼 소재가 마음에 들어서 한번 입어보았어요. 목 뒷면과 소매 부분에 버튼이 있고 칼라 부분에 주름이 잡혀있는 디자인입니다.
하지만 구김도 좀 있는 편이었고 먼지가 잘 붙는 소재여서 이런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 입었을 때 핏이 참 예쁘고 시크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이번에는 리브드 터틀넥 스웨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제품도 기존 화이트 컬러에서 컬러만 새로 리뉴얼돼서 나온 제품이라 오프라인에서만 구매할 수 있어요. 컬러는 베이지와 핑크가 살짝 섞인 느낌이었고요. 적당히 박시한 핏의 니트입니다. 넥 부분은 적당한 길이었고 여유 있는 둘레라서 전혀 답답하지 않았습니다. 소재는 정말 톡톡하고 부드러웠고 어깨가 살짝 내려와 있는 드랍 숄더 형태의 골지 니트입니다. 이렇게 슬랙스와 코디하면 포멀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무난한 컬러라서 이렇게 데님뿐만 아니라 어떤 팬츠와 코디에도 잘 어울리는 니트입니다. 방금 보여드린 슬림 fit 부츠컷 high waist 진입니다. 이 데님도 제 인생 바지 중 하나인데요. 워싱 처리가 되어 있고 밑으로 갈수록 살짝 퍼지는 부츠컷 데님입니다. 신축성이 엄청 좋아서 편한 제품이지만 앞에서 보여드린 데님만큼 군살을 확실히 잡아주진 못하더라고요. 이 컬러가 실제 컬러와 가장 유사합니다. 옆으로 보면 밑으로 갈수록 폭이 조금 넓어지는 부츠컷 데님이라는 게 잘 보이실 거예요. Sweetheart 네크라인 탑입니다. 이런 네크라인을 sweetheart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하트 쉐입을 깊게 파여 있어서 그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이런 넥라인을 입으면 목이 조금 더 길어 보여서 얼굴이 상대적으로 작게 보이더라고요. 소재도 굉장히 쫀쫀하면서 부드러웠고 너무 얇지 않은 소재여서 몸매를 예쁘게 잡아주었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 이 니트에 짧은 목걸이로 포인트를 주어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미테이션 레더 셔츠입니다. 가볍고 편하게 툭 걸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입어보았는데요. 가디건과는 또 다른 느낌이 들고 이너를 저처럼 타이트한 거를 입었을 때 부담스럽지 않게 힙을 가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오픈해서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습니다.
히든 버튼이라서 잠궜을 때 미니멀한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안에는 살짝 기모 처리가 되어 있는 듯한 소재였습니다. 박시한 핏은 아니라서 오버핏으로 착용하고 싶으시면 사이즈를 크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라모다디테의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